여러분 어서오세요. 당신에게 맞는 게임을 찾아주는 리뷰 예삐곰입니다. 오늘 리뷰할 게임은 티에프티 모바일입니다. 티에프티는 리그 오브 레전드의 인기 게임 모드 티에프티를 모바일화 시킨 작품입니다. 따라서 이 게임의 완성도는 스마트폰에 얼마나 게임을 잘 이식했는지, 그리고 플레이 경험을 PC 버전만큼이나 잘 이끌어내는지 평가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같이 한번 알아보시죠. 게임의 완성도는 크게 두 가지로 정리해봤습니다. 첫 번째, 캐릭터의 그래픽과 모션입니다. 우선 저는 아이패드 프로 그리고 갤럭시 노트 나인으로 게임을 즐겨봤는데요. 태블릿과 스마트폰 양쪽 다 만족, 그러니까 오 점 만점 중에 사 점 이상은 줄 수 있는 그래픽 만족도였어요. 개인에 따라 체감 차이는 있겠습니다만 PC 버전과 정말 크다 싶을 정도의 차이는 없었습니다. 결국 캐릭터들의 움직임이나 스킬의 발사체가 눈에 거슬리지 않게 들어오고 전략을 짜고 구동하는데 방해가 없었다면 저는 평타 이상 쳤다고 봅니다. 아무래도 티에프티의 별칭은 롤토체스잖아요. 그만큼 필드와 캐릭터들의 움직임이 널찍널찍하게 보이는 태블릿이 만족도 면에서는 훨씬 유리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휴대성에서는 또 반대가 될 수밖에 없겠죠. 이동 중 플레이하는 경우는 스마트폰 크기가 결국 가장 적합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출퇴근길이나 야외에서도 충분히 만족할 수 있는 수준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경험의 최적화입니다. 아이콘과 탭의 배치는 상당히 직관적이었습니다. 이걸 누르면 이게 나오고 저걸 누르면 저게 나오겠다 하는 감을 찾는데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았어요. 피씨에서의 티에프티 경험이 없는 분들을 위해서도 챔피언 구매창, 아이템 설명창 등 기본 기능이 큼직큼직하게 배치되었고요. 상급자들이 활용할 수 있는 디피에스 표시창과 다른 전장 view 버튼들도 찾는데 전혀 번거로움이 없었습니다. 다만 스마트폰으로 할 때는 영웅을 놓는 타일들이 너무 붙어 있어서 아이템을 장착할 때 애를 좀 먹긴 했어요. 저는 손가락이 큰 편이라 스타일러스나 펜을 미리부터 사용했지만 그게 아니라면 짜증나는 경험을 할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차라리 아이템을 이렇게 캐릭터 보기 탭에서 넣는 방법을 추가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게임의 마감과는 별개로 그래서 할만해요? 이 게임 재밌나요? 라는 질문에 답해볼게요.
먼저 티에프티를 한 번도 즐겨보지 않은 분들 중에서는 나는 롤은 해봤다는 분들과 나는 롤도 안 해봤다 라고 하시는 분들로 나뉠 것 같아요. 물론 뭐 이전까지 플레이하지 않았던 이유는 개인마다 제각각이실 테지만 이번 기회를 통해 플레이해볼 가치가 충분한 게임이라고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롤토체스는 그 기원이 도타의 usemap 오토체스로부터 기원했다고 하는데요. 이 오토체스라는 usemap 자체가 마작이라는 중국 전통 게임과 체스에서 그 영감을 받았다고 합니다. 쉽게 말해 동서양을 아울러 문명인이라면 재미를 느낄 모티프들이 숨어 있다는 뜻이 됩니다. 적당한 운빨로 시작해서 수준 높은 전략과 지략으로 마무리 짓는 게임입니다. 속성과 특성을 조합하거나 본인이 애착을 가진 캐릭터들로 패를 구성하는 거죠. 롤을 기존에 즐겨 하시지 않으셨다면 캐릭터들과 정을 붙이는 데는 진입장벽을 좀 느끼실 수 있습니다. 반대로 기존의 에이오에스 모드의 실력은 큰 의미를 갖지 못하게 되고요. 당연히 특정 챔피언이 A라는 효과를 가진 B 스킬을 보유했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면 처음부터 배우는 데는 감을 잡기 쉽겠죠. 또 롤을 꺼리는 이유 중 하나인 욕설과 고의 trolling으로부터도 자유롭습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서 리그 오브 레전드와 그 세계관의 매력을 한층 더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일 등을 했던 판도 삼십 분을 크게 넘기지는 않았어요. 출퇴근이 길고 지치시는 분들에게는 꽤 괜찮은 타임 킬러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손을 바삐 움직여야 할 일이 크게 없기 때문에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플레이할 때도 굉장히 편했어요. 아참! 과금 상품으로는 만 삼천 원 상당의 프리미엄 패스가 있습니다. 결제하고 바로 모든 혜택을 보는 건 아니고요. 게임을 하면서 점진적으로 새로운 보상과 새로운 가치를 해금해 나가는 시스템이에요. 굳이 구매하지 않아도 기능의 차별 없이 게임을 즐기실 수 있기 때문에 전지적 무과금 시점을 유지하고픈 저와 같은 분들께도 걱정 마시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최근 뽑기와 반복 사냥이 넘쳐나는 모바일 게임으로부터 벗어나고 싶으신 분들, 체스와 카드게임처럼 지략 싸움을 그 어떤 요소보다 즐기시는 분들, 출퇴근 때 저처럼 큰 덩치로 게임을 하는데 눈치를 보셨던 분들께 특히 추천드립니다. 티에프티 모바일 재밌게 즐기시고요. 게임이 괜찮았다면 또 들러주세요. 고맙습니다.